아야나, 아야나.
어디? 고양이가 어디?
여기 있어.
어디 있다는 거지, 고양이가? 아니, 대체 어디?
네코.
어디?
남의 집 찍는 거 아니고 고양이 찍는 거랑 튀네. 카와이 네코짱. <laughs>
고양이가 어떻게 저기 올라왔지?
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일본어로 우리가 고양이 찍는 거야.
네코짱. 저게 고양이야? 아니, 야, 애니 속에서만 나오던 길거리 대장 고양이 같아. 어머.
너무 귀여워.
까마귀다. 까마귀 왜 이렇게 커? 아니, 까마귀 소리가 사람이야. 괜찮은데?
향도 좋은데.
그지? 그냥 너무 귀엽다.
근데 내가 한국에 있는 거를 놓고 와가지고.
아, 근데 뚫려있는 건 조금 애매한데? 아니, 이거 괜찮다.
그러니까 얼마냐 오버가 나 이거 살까?
아, 드디어. 드디어.
과연 하이킹 진짜 엄청
인기 엄청 많아. 아니, 새로 나오잖아. 13,000원. 헐, 초록색도 있네? 근데 이건 포인트가 없다. 이런 쫀득쫀득이.
다른 게 다 없을걸? 이것만 있어.
그니까.
이거 사.
예. 빨리빨리 득템.
빨리. 어제 빨리 먹은 연상길 잘했다.
여기가 대만 음식점인 것 같은데 어제와 똑같은 않은 비슷한 메뉴로 누들과 마제소바 조선인데 이거 중에 나오나 봐.
<laughs>
근데 내가 난 솔직히 카무이를 제일 원하긴 하는데
보자 보자. 대박이다.
머리색이 뭐야?
대박이죠.
어두워 밝아? 그거 말해줘.
완전 대박이지 않나요?
머리색이 어두워 밝아?
얘 좋아해.
우와, 나 카구라도 너무 좋아. 카구라 갖고 싶었어! 응. 릴렉스.
한국이가 누구야?
카무이 얘 오빠야. 얘 어린 버전이거든 지금?
얘 맞아? 아.
어린 버전이야. 큰 버전은 더 잘생겼어.
아, 여자야? 아, 남자야?
아니 신스케 사진은 왜 이런 사진을?
고양이 좋은데?
아니 얘 더 잘생겼어 이거보다. 아 너무 좋아. 어떡해.
주세요.
이거는 블루록이라는 애인데요. 제가 최근에 빠져가지고 축구 만화.
이것도 스포츠인가요? 이거 누구 원해?
나기.
아니야.
아니면 얘도 좋아. 아 근데 제발 나기였으면 좋겠고.
나도 이거 봐야 되잖아. 스포츠 광인이잖아.
근데 재밌어. 근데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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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절 있긴 해.
저도 지금 일본 와서 나 오타쿠가 되어야 돼가지고.
왜냐면 일반 축구가 아니라 얘네끼리 초능력 쓰면서 해가지고.
자, 어떤 색깔 원한다 했죠? 회색?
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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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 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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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기.
회색 아니면 누구? 회색 아니면 누구?
얘도 좋은데 난 나기가 더 좋아.
회색 아니면 초록색?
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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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기.
안타깝게도.
진짜?
너 오늘 뽑기 운 좋다.
나 뭐야? 오늘 대박이다. 나 아니 이거 선님 이게 키링을 할 수가 있더라고. 아니 봐봐, 시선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시선이 얘가 이렇게 아래에서 날 쳐다보는 거야.
키링 여기야.
너무 귀엽지 않니? 슬리퍼 저기 있다.
히트텍 어디?
15,000원.
다이소나 돈키호테에 가서 저렴했던 거.
지금 행거를 빨리 구매해서 설치하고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거든요. 처음으로 제 뭐라 해야 되지? 앞에 사시는 할아버지는 아닌데 아저씨인데 머리는 하얗신데 할아버지인데 할아버지 성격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진짜 먼저 인사해주시고 말을 걸려고 막 여기까지 오셔서 막 얘기를 막 해주시고, 아무튼 리빙룸에서 어떤 분이 요리를 하고 계시는데 뭐 밥 먹고 왔냐, 같이 먹겠냐, 아니면 막 저분한테도 소개를 해주겠다. 그 할아버지 집 옆에가 또 한국인 여자분께서 살고 계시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아가지고, 그러니까 한국인 여자분이 계시다는 건 알았는데 솔직히 그 여성 전용층이 계시나? 그러니까 한 번도 못 뵈가지고 그냥 웃으면서 대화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여기 사시는 분들 다 너무 좋으신 분들인 것 같고 사실 좀 여성 전용 쉐어가 아니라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 좋으신 분들인 것 같고 내일은 천천히 일어나서 오늘 EMS 온 걸 못 받아가지고 어쩜 이렇게 하나같이 얼렁뚱땅하게 돼버리는지 하나같이 <laughs> 잘해낸 게 없어서 지금.
이 옷, 완전 큰 유부 느낌이다. 우와, 우와, 완전 탱글탱글해.
그래, 주먹밥.
개 뜨거워서 못 모르겠어.
사실 밥이 땡기긴 했어. 근데 <laughs> 잘못 시켰지만 이것도 너무 맛있어 보이니까. 근데 나 뭔가 아따맘마에서 이렇게 소바? 뭐 우동 위에 이렇게 막 돈까스라 해야 되나? 이제 발음이 헷갈리네. 돈까스 올려 먹는 천이 있었는데 그거 보고 진짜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.
응, 다행이다.
도착.